인연입니다. 팝콘스님 행복세상을 시청해 주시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20여 년 법무부 봉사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사연을 담은 해강스님 걸만 속에 있는 사연을 하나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4.3 편지가 아니라 지난 2014년 법무부 교정본부에서 준비한 교정교화 활동 사례집 희망을 나누어가는 사람들이라는 이런 그 책을 전국 54개 교도소에서 각 한두 명 교정위원들이 원고를 써서 보낸 것을 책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한테는 보물이죠. 그 후에는 이제 교정본부에서도 이제 이러한 것은 없는데 참 좋더라고요. 책갈피에 꽂아놓고 가끔 그 시절을 또 그리워하면서 보기도 하고 또 다른 교정위원들이 활동하신 것도 읽어보면서 <clears throat> 또 이렇게 자료도 쓰고 그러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 청주교도소 교정위원 전충렬. 두려움을 갖고 아무런 준비도 없이 교도소 봉사활동을 하겠다고 무작정 저를 나섰다. 전날 밤샘 준비한 원고 뭉치를 들고 교도소로 향했다. 점점 가까워지는 교도소, 내 마음의 떨림과 심장 고동소리는 자동차 엔진 소리보다도 더 큰 것 같았다. 밤샘 준비한 원고를 띄엄띄엄 읽으며 그들을 바라보았을 때 어제 본 사람이나 아까 본 사람이나 지금 보고 있는 이들은 모두 같은 사람인데 왜 나는 두려움을 느꼈던 것일까? 누군가 나에게 스님은 잘하실 겁니다 라는 그 말만 하지 않았어도 나는 교도소 봉사활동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틀 속에 짜인 말은 아무리 좋은 말을 준비하여 그들에게 읽어준다 해도 그것은 틀 속의 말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다. 공간 속에 갇혀 사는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하겠단 말인가? 준비해간 원고에 의지하며 앵무새처럼 읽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흘렀다.
그러나 문득 공간에 있는 그들에게 무엇이 진정 필요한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누구나 알고 있는 고정관념 속에 틀에 짜인 말은 예상대로 어느 수용자 입에서 뭐야 하고 말하는 작은 소리가 나오게 만들었다. 그 소리는 내 마음을 흔들었고 돌아오는 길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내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저들과 소통해야 할 것인가? 의욕만 앞서서. 열매나무를 주려고 했는데 수용자 입에서 나온 뭐야 라는 소리에 씨앗을 준다는 마음으로 바꾸었다. 그래서 나의 어려웠던 유년 시절 이야기를 시작하고 그러자 수용자들의 진실한 표정을 볼 수 있었다. 그래, 사랑이다. 사랑의 씨앗을 주자. 내가 칭찬을 받으려고 하면 그들도 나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하였다. 먼저 칭찬을 하면 그들도 나를 칭찬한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현재 그들에게 칭찬과 용기의 말로 봉사를 하고 있다. <clears throat> 한 통의 사서한 편지. 스님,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어느 날 나에게 온 편지의 첫 구절이다. 나는 한 번에 누구인지 알 수 있었다. 그는 내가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소년원에서 만난 멘티였기 때문이다. 소년에서 누구보다 모범적으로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집단 생활도 잘해주던 그였는데 교도소 생일 파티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이다. 처음은 그가 고개를 숙이고 나를 외면하여 내가 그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잠시 망설였는데 내게로 다가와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말했다. 애정과 많은 관심을 가졌던 아이였던 만큼 그는 나에게 많은 변화를 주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다시 만난 곳은 소년원이 아닌 교도소였다. 같은 죄임에도 불구하고 박모군, 나는 박모군에게 한 번은 잘못이고 두 번은 실수란다. 그러나 세 번은 잘못도 실수도 아닌 후회란다. 라고 눈시울을 붉히며 말하고 서로 손을 잡고 묵언의 약속을 하였다. 물론 피해를 입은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들은 얘기 중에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는 왜 죄 지은 사람들을 위해 봉사를 하느냐 였다.
그러나 그들부터 이해시키지 못한다면 누구의 멘토가 되겠는가? 즉 담장 밖 세상 사람들을 설득을 못한다면 어찌 담장 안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닫힌 문을 열 수가 있겠는가? 나는 갑시다. 한 번만 사람 보러 갑시다. 라고 말했다. 지금은 그분들이 저보다 더 의욕을 갖고 법무부 봉사활동, 교도소, 소년원 치료감호소 등을 열심히 활동해주고 있습니다. 불행도 내 것, 행복도 내 것인 것을 그들과의 만남 속에서 자주 쓰는 말은 불행도 내 것이요 행복도 내 것인 것을 왜 우리는 쉬운 행복을 멀리하고 힘든 불행을 가까이 하려 합니까? 행복은 내 안에 있고 불행은 내 밖에 있는 불행을 가지라 합니까? 자신을 사랑합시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늘 감사하는 마음과 고마운 마음으로 지금부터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 다 내 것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처음에 이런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니 어느 순간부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저는 그들에게 행복합니다, 대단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교도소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지며 보고 싶은 사람도 만나고 싶은 사람도 궁금한 사람도 생겼습니다. 우편번호가 있는 한 통의 편지, 늘 사소한 편지만을 받았는데 어느 날 일반 우표 번호가 적혀 있는 편지 한 통을 받았다. 그 편지의 주인공은 교도소에서 만났던 사람으로 그리 많은 말을 서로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다. 그는 여러 번 고비를 넘기며 이제는 영농사업을 하고 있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흙이라며 감사하다고 했다. 이제는 행복하다는 짧은 편지였지만 나에게는 한 권의 책만큼이나 소중하였다. 처음엔 두려움으로 교도소 봉사활동을 하였는데 지금은 봉사를 하면서 느끼는 기쁨과 보람으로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이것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훈훈한 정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과거에 나를 쟤를 만나러 간다는 생각으로 두려워했으나 지금의 나는 사람을 만나러 간다는 생각에 행복하다. 앞으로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봉사할 수 있는 이 순간만큼은 행복하다. 이러한 원고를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처음에 출입한 교도소는 <clears throat> 청송교도소죠. 제가 있는 곳에서 거기까지 가려면 4시간, 5시간 갑니다. 지금은 봉사 집회가 오후에 이렇게 3시서부터 4시 이렇게 되는데 제가 그때 활동에는 오전 10시입니다. 그 새벽 예배를 딱 끝나자마자 그냥 봉고차에 먹거리 싸질머지고 봉사자 몇 분이 또 어렵게 어렵게 타고 그래서 문경을 거쳐서 예천, 안동 거쳐서 청송을 가지요. 법회 1시간 11시에 딱 나와서 돌아오는 길은 또 마냥 즐겁고 행복하고 봉사자분들이 너무 고맙다고 하고 이런 좋은 데를 구경시켜준다고 오고 가는 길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 속에 살던 그분들도 지금은 출소해서 잘 사시는 분들도 많고 <clears throat> 아직도 그곳에 계신 분들도 <clears throat> 많습니다. 슬픈 얘기죠. 교정본부에서 저희들을 보고 희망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아주 거창한 <clears throat> 주제를 준 겁니다. 참 보람을 느끼고 삽니다. 교정본부, 교정봉사활동하게 된 것을 오늘 <clears throat> 갑자기 그때를 또 생각하니까 목이 메여서 오늘은 이쯤에서 줄일까 합니다. 인연입니다.